안전 맨홀. 일반인이 한 50명 이상 시작할게요. 역류형 맨홀 전부 다 역류형. 생선 코너.
왜 2인 1조 아니에요?
예?
2인 1조 아니에요?
장비가 다 원터치.
보조 한 명 데리고 다녀야죠.
보조 필요 없어요.
슈퍼맨이에요, 진짜.
예. 두 명 오면은 가격만 더 비싸요. 이 정도면은 고압 채울 때 두 명 오면은. 이건 뚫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뚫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뚫고 슬러지 빼는 게 중요해요. 안 뚫려, 안 뚫려.
쓰레기가 왜 있어요? 쓰레기 아니라고.
이거는 공사하면서 들어간 몰탈, 배관 모양대로 굳었죠. 타원형대로.
이 뭐예요?
몰탈.
몰탈?
공사하면서 들어간 시멘트.
아, 공사하면서.
시멘트.
시멘트 공사하면서 일하는 거?
흘러 들어가면서 됐나봐요.
어디 흔들린 거 아니에요? 동영상으로 찍어봐, 보죠.
아직은 뭐 별거 없어요. 잠시만요.
여기 잘 맞추는 구간이라서 그거는 시간이 된다고 보면
기름 털렸잖아요. 들어가다 이제 구배가 안 좋으니까 물에 잠길 거예요. 저 앞에 기름 덩어리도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12m. 아까 12m까지인가 들어갔잖아요.
12m가 아까 11m 좀 더 들어왔네요.
예. 자, 전부 다 기름.
50cm 더 들어왔.
위치 한번 잡고 시작할게요.
4m면서 11m에서 아까 2m, 1m, 아까 30인가 들어가서 꽉 묶였잖아.
예, 지금 한 2m 더 들어간 것 같아요.
3, 14.
여기 있어요, 카메라.
그죠?
여기까지 들어왔어.
아.
더 들어가야 돼. 여기가 완전 쩔은 것 같아요.
하나,
아까는 저기까지였잖아요.
네, 여기.
거기서 아예 안 들어갔잖아요. 그나마 파고 들어왔는데 이제 좀 센 걸로 시작할게요. 야, 기름 많네 여기. 저 속 안에 기름 많아. 모래도 많고 밑에. 예. 뚫린 것 같은데? 실례하겠습니다. 물 나가요? 나간다! 살짝 구멍 났네 이제.
네, 이제
예, 이제 완전 더 뚫을게요. 와, 와, 와,
문,
몰탈 다 시멘트. 시멘트만 나와요. 처음에 지을 때 다 흘러 들어간 거예요. 이걸로 돼 있더니 배관은 100mm로도 안 해놨지 75mm로 해놓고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다 몰탈이면 잘 나가겠냐 이거예요. 정말.
천리야, 천리.
예.
나 처음 봤어. 이렇게 끝까지 나오는 거다.
천리래, 천리.
아, 그래요?
예, 처음 봤어요.
예.
아, 이런 게 다 막혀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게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슬러지들이 쌓이니까 금방금방 계속 막히는데.
그러면 고무
그지.
이런 거를 어디까지 부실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나도 참 깜짝 놀랐어, 이거.
<laughs>
이렇게
한 5분 정도만 더 한 다음에 카메라 검사 한번 해서 얼마나 심하게 돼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기름 문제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하나만 찍어놔야지, 도대체.
마지막까지 그냥 무지막지하게 나오는 거야. 이런 걸로 비석치기 하면 딱이겠다 그냥. 이 소관에가 몰탈이 엄청 많네요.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거요?
예.
들어갈 일이 없는 게 아니라 공사하고, 공사하면서 다 그냥 밀어낸 거지.
공사하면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어떤 집은 엿먹으라고 나무 토막도 이렇게 집어넣더라고.
사장님 그거 보셨네요?
예.
하수구의 제왕 보셨구나.
예. 시민부를 봤는데, 이게 장난이 아니네, 보니까.
아직도 많아요.
오수배관하고 막,
들어가잖아요 이제. 다 돌이 완전 다 꼈어요 여기. 아까 침매대에 있는 거 그거랑 여기 앞에 있는 거 부신 다음에 고압으로 다 빼가지고 추가해가지고 그냥 거기서 끝내버리게요. 그러면 시간 어느 정도 걸리든 보고 한번 해주시고 승인 떨어지면 할게요. 빨리 뚫리면 thank you고 아니면 개고생 하다 가야지 뭐. 에라 모르겠다 나도.
야, 뚫어야죠.
2, 30분 만에 빼느냐 한 2시간에 빼느냐 운에 달렸지. 이렇게 때려버리는데 이 체인으로 때리는데 안 깨지네.